These muscle cars are more like modern muscle men. Yeah, muscle here but not necessarily any more sporting. The legendary Buick Regal GNX was a But that didn't stop it having some interesting habits so when driven hard. 베네노가 뭐야? Mustang s v m e s c l e c a r a l l y f o r m u s 도멋다 c l e y a r 이 아까 요거 말고 하나 더 있던 거 다른 머슬카도 있데 요거는 그 머슬카의 부활 리바이벌이었잖아요. 그래서 아마 조금 신형 있나 봐요. 그나마. 2 0 0 0년대 2000년대 차가 있고 구형차도 있네 파이어버드 트렌즈암 코브라 까마로 리갈 까마로 35주년 SVT 코브라 2000년형 93년형 <laughs> 추천 차량은 요거 3개네 까마로가 멋있지 않나? 그래도 쉐보레 까마로 아니면은 그거 어딨지? 이거랑 잠깐만. 이거랑 이것도 있어 모던 머슬카. 그러니까 새로운 형태의 그런 머슬카 말고 요거는 진짜 오리지날 그 마초카. 요게 마초카. 여기에 있는 게 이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또 보고 싶어 하시는 그런 차들 이쪽에 다 있는 거죠. GT500 produces exactly five hundred brake horsepower, and wow. drives better than a car costing less than fifty thousand dollars has any right to. Remarkably, the Mustang has rivals, and two of them are here: the Chevy Camaro ZL1 with its five hundred and eighty brake horsepower V8, Dodge Challenger srt 홈블비 있으면 달리다가 변신하면 좋겠죠? <목소리> 갑자기 옆에 있는 모든 <목소리> 차를 막 부시고. <목소리> 근데 이게 포르자 5 자체가 탑 기어 그 TV 프로그램에 맞춰서 많이 나온 것 같아요. 무작정 차를 많이 꽂아는 게 아니라 탑 기어 좀 맞춰가지고 그렇게 맞춘 것 같아요. 느낌이. 와, 닿지. 야, 요거 <laughs> 요거 할까? 까마로 이게 그 맞나? 그 모델? 쉘비냐? 까마로냐 이건데? 까마로 구경 한번 할까? 요거 아니면 쉘비네, 그죠? 차는? 어우 멋있긴 멋있다. 야이 인기 차량이긴 한가 보네 까마로도. 범블비 그 그림 박혀 있는 그런 거 없나? 어우 정신 없어 이건. 아하. 이건가 봐. 범블비. 파일 네임이 범블비야, 이게. 크... 자, 범블비를 타느냐 아니면은 쉘비죠? 진짜 명차. 깡패차. GT500. <laughs> 옛날 쉘비가 더 인기가 좋다고 하던데. 지금 쉘비는 진짜 쉘비도 아니지만 옛날 쉘비가 더 좋다고 그유명하다 그래야되나? 더 사람들이 선호한다고 들었어요 어 이거 뭐 이거 야 쉘비도 멋있는데? 나름? 요런거 좀 멋있는데? 이거 카드? 야 요거 빨간 것도 멋있고 무광 엑스박스 원저 글자만 안 써있으면 멋있는데 그죠? 저 글자가 박혀있어서 타기가 싫어 아... 이게 뭐야? 다니카? 이게 뭐가 있나 본데 데칼이 두개나 있는거 보니까 저게 무슨 특징이 있는 데칼인가 본데? <laughs> 폴리스요? 경찰차? 어 완전 촌스러운데? 아니 왜 경찰차를 타려 고 그래? 완전 촌스럽지 않아요? 오. 폴리스가 멋있어요? 그래요? 왜? 어우, 완전 촌스러운데 바리케이드. 아, 트랜스포머의 마리케이드라고, 얘가. 아, 그래서. 그래서 그런 거구나. 아. 저는 진짜 그냥 우리나라 경찰차 있죠? 그거 생각했어. 그래가지고, 아니, 이게 왜 멋있지? 속으로 지금. 경찰차가 멋있나? 왜냐면, 아반떼 그런 거 있잖아요. 우리나라, 그, 그런 느낌? <웃음> <웃음> 지금 알았어. 바리케이드 딱 써있네. 이거 괜찮을 것 같네요. 그럼 그런 느낌이 나는 거면, 바리케이드냐, 범블비냐 둘중 하나네. 그러면 이거 해볼게요. 이거 아, 이거 트랜스포머 로고 박혀있네. 여기 야, 이거 박혀있네. 로고가... 어 이거 로, 로고가 박혀있어. 야, 이거야. 이, 이 느낌이야. 그러면, 야, 이게 되게 박혀 있구만. This is your 2007 Ford Shelby GT500. 셉티 콘딱 그냥 어, 저거 와, 저거구만. 이 차는 이제 앞으로 back 주변에 back 있는 more 모든 차를 박살 낼 겁니다. 바리케이드나쁜애죠만화에서 이네 그래도 야 오늘 도 다음 파세는 무려 153분이 어제는 300명 오늘은 153명 아프리카는 오늘 한 80분 그래도 많이 계시네요 라우나 세카 보자 야 멋있다 이렇게 보니까 야 뒤에 트랜스포머 저거 디셉티콘 오고 그죠 왠지 여기도 디셉티콘이 누군가 있을 것 같은데 누가 날 지켜볼 것 같아 날조종할것 같은데 어, 아닌가 그럴 일 없겠지 야왜박았어 나를 너무한 거 아니야? 아니 이럴수가 옆치기를 하다니 네 뮤직창고님 조심히 들어가세요 밟고서 돌리고 코너고 밟아 구포 없나 진짜? 구포 하나 있으면 좋을텐데 그죠? 아니면 전진포 같은 거, 뭐 하나 있으면 딱, 쏘면 딱인데. 안쪽으로 파고들자. 파고들어. 밟아. 어허. 비켜. 야, 비켜. 다 비켜. 이 녀석들. 앞길을 막을 소냐? 내가 간다. 앞으로, 진격하라. 얍! 진격의 거인이지. 진격의 셸비다. 진격의 머스탱 그날을 잊지 못하지. 비켜. 와하우. 비켜라. 길 막지 마. <laughs> 와우. 와, 누가 박았어. 야, 서로 박고 아주 난리구만, 어? 아주 범퍼카야, 범퍼카. 서로 박어. 오후! 가자. 밟고, 밟고, 살살살. 그렇지. 미안합니다. 죄송해요. 좀 빠져나가야겠어요, 제가. 그래도 10등 밖에 안 돼? 16대 중에? 비켜. 비켜, 비켜, 비켜. 비켜주세요. 와, 아이, 참. 운전하기 쉽지 않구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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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고 나가자. 야, 진짜, 하위권이 왜 이렇게 치열하냐, 진짜. <laughs> 진짜. 순위권도 아니고 하위권에서 이거 무슨? 전쟁 났어, 전쟁. 마치 H조를 보던 것 같네, 하 <laughs> 야, 엄청 멀어졌는데, 그죠? 비키라고? 임마, 짜샤! 그렇지. 우후! 좋아, 간다. 치고 나가자. 좋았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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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마지막, 막바퀴, 막바퀴 하나 남았다. 잡아야 되는데, 이번에 어떻게든. 야, 이거는 나중에 가속이 훅 붙는구나. 초반은 별로, 별로인데, 이게, 와, 이게 기아가 올라가면 장난 아니네. 와우. 야, 저손 움직이는 거와손 움직이는 거, 아. 야, 변속하는 거 죽이는구만. 와우 좋아, 좋아. 두 대만 잡자, 두 대만. 간만에 차드리프트 한 번, 그러면. 그렇지. 아! 실패. 야, 푹푹 밀리는구만. 끝났다. 코너링이 별로 안 좋은데요, 이거? 생각보다. 확실히 미제라서 그런가? 아이고야. 이거 튜닝을 좀 해야겠다. 자꾸 그냥 혼자서 사막레이스 하네. 비켜. 비켜. 많이 치고 나왔다. 9등. 야, 구등이네 야, 힘들다, 이거. 머스 운전은 쉽지가 않네. 와. 변신을 못해서 그렇다고요 어렵다. 어려워, 어려워. 와, 어려워. 아이고야, 이거. 앞니빨 다 나갔네, 앞니빨. 앞니빨 다 나갔어. 와기국이고 한번 해줘야 되는데. 그좀막 가다가, 와기국이고 하면서 막. 어우. 힘들다, 버스카 페이아웃 보러스. 아, 페이아웃이 있구나, 이렇게. 야, 그래도 재밌네. 한번 리플레이 한번 볼까, 이거는 어떤지? 저기서한번 폭망을 했구만 저기서 폭망을 하니까 안 되네 뭐가 아프리카를 같이 보여달라고요? 아, 아프리카 체팅 아 이게 너무 실수를 많이 했다. 그죠? 야, 이게 이런 식으로 실수해 를 버리니까 망하는구만. 어우, 어렵다. 라구나 세카를 떠나서 to 어디야 이게 또? 알프스래. 베르네스 알프스? 이게 뭐야? 아, 여기가 베른이에요. <laughs> 어 여기가 베른이야. Pass the most cars to win this event. 스페셜 이벤트 트랙데이. <laughs> 잠깐 차를 좀 바꿔야겠는데. 차를 딴른 걸로 한번 바꿔볼게요. 아까 요거 한대 봤으니까 범블베 한번 보죠. 어차피 뭐 요. 요.. 클래스의 차량이 저렴하기 때문에 사는게 부담 없거든요? 바이카 영암이 없대요 여기 쉐벌레쉐벌레어디있지쉐벌레쉐벌레 씨발레 씨발레 여깄다 씨발레 씨발레 반불비 어딨지? 이거 아닌데? 와 시벌레 쉬벌, 차 되게 많네. <laughs> 어 시발레 차는 그래도 많다, 그죠? 대오 얘네 유럽에서 시벌레 이제 철수한대메요. 장사한대서. 범블베야 범블비 그 로고가 있으면 딱 좋은데 저거 그 뭐지 걔네 이름 뭐죠? 까먹었네. 트랜스포머 그팀 이름. 네, 안녕하세요. 어차피 오펠 마크 8팔 어차피 오펠 마크긴 해도요. 그래도. This is your 2012 Chevrolet Camaro ZL1. 야, 그래도 멋있다. 오토모트. <laughs> 컨티뉴리그 네 말씀하세요. We return to Switzerland to an event in the wintry Bernese Alps. 네 다음 패시랑 아프리카랑 같이 하고 있어요. 아오토바 마크 없더라고요. 트랙데이 한번 해보자 차가 성능이 구리진 않겠지? 와사비님 별풍선 한개 감사합니다 앙고 랩만 보는 건가본데 랩 속도만 보나본데 랩타임 안 박았어, 안 박았어, 야! 안 박았어, 웬일이야! 웬일이야, 안 박았어! 와! 아. 웬일은 웬일이야, 꿈이었어요. 아하! 얄미운 사람. 18대 추월이요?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굿 패스. 야, 진짜 근데 이렇게 부드럽게 운전 잘하고 그러면 참 좋은데. 어, 지금까지 나쁘지 않아. 어, 지금까지 굿잡이야. 나이스. 괜찮은 것 같아. 하나도 안 박았어, 와 웬일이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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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리와인드가 역시 꼭 있어야 돼, 이 게임은. 최고구만, 리와인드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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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살살살. 살살살. 몇대주월이야 이러면. 와! 야, 박았어, 아이. 아이, 박았다. 아이, 모르겠다, 이제. 한번 박으면 끝이지, 뭐. 한번 박기 전까지가 힘들지, 한번 박고 나면 여러분, 쉽습니다. 또 박는 거? 어렵지 않아요. 와하우. 한번 박는 게 힘들죠? 뭐든지 못도, 여러분, 처음 박을 때가 힘들어요. 한번 박고 나면 그 다음부터 박을 만해요. 잘 박았다. 20대 야 멋있다. 야 드라이버 레벨은 올라가는데 어퍼니티 레벨이 잘안 올라가네. 저게? 투조도 있더라고요. 컨티뉴, 왕왕왕왕왕. 뭐라고요? 총각도 처음이 힘들다고요? We return to the hot asphalt of Georgia. 도대체 무슨 말씀하시는 건지 알 수가, 알 수가 없네. 총각은 힘이 세잖아요. 힘들 수가 없죠. 처음부 처음이 아힘 듭니다. 총각은. 아저씨가 힘들죠, 아저씨가. 요거 넘어가고, 그 다음에 퀴트 한 다음에, 아벤타도르? 야, 시그니처 이벤트다. 같은 차를 계속 탄다기보다, 돈이 있어야 차를 사는데 돈이 없어서요. 돈을 모아서 차를 좀 사야 되죠. 재밌네, 포르자. <laughs> 음, 음. 재밌구만 멀티요 멀티도 하려면 돈을 모아서 차를 업그레이드를 좀 해야 돼가지고요. 일단 차 업그레이드가 필요한데 업그레이드를 못하니까 돈이 없어서 그래야 멀티를 좀 하거든요. <laughs> 자, 포르자 모터 스포츠 5. 일단 오늘은 포르자는 여기까지만 해보죠.